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팔 일 수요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드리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를 위해 오신 그리스도 예수께서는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십니다. 저는 주님의 약속을 신뢰합니다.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말씀대로 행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를 드리는 주님과의 교제가 더 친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장차 우리가 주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곳에서 주님과 함께 거하게 될 것을 확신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 사랑 내게 있네. 그 사랑이 날 채우네. 주 은혜 내게 있네. 그 은혜로 날 세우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본문은 기드온과 삼백 용사가 미디안의 연합군을 초전박살 내고 승리의 개가를 부른 이후의 상황입니다. 그의 두 가지 행동을 통해서 멋진 부분 하나와 아쉬운 부분 하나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가 승리한 후 처한 상황은 우리가 깊게 참고해야 할 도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기드온이 성경의 길이 남을 만한 전쟁을 수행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를 얻어냈습니다. 그 엄청난 숫자를 자랑하던 미디안 족속은 이스라엘 앞에서 엄청난 패배를 맛보고 뿔뿔이 도망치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전쟁에 승리하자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나와서 따지기 시작합니다. 에브라임 지파는 불만이 있었습니다. 전쟁에 에브라임을 공식적으로 부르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에브라임 지파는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가장 세력이 강한 지파입니다. 그런데 기드온이 에브라임을 부르지 않고 자신의 공만 내세우기 위해서 혼자 전쟁을 수행했다고 따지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기드온은 그 전쟁의 말미에 패퇴하는 미디안을 쫓아가면서 바로 에브라임을 부릅니다. 도망하는 미디안을 함께 추격하자는 요청이었습니다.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에게 패잔병을 물리치는 일이야 무슨 짐이 되었겠습니까? 적극적으로 기드온을 도왔습니다. 그러나 미디안 족속을 모두 물리치고 나니까 에브라임 사람들이 왠지 체면이 손상된 것처럼 느끼기 시작한 것입니다. 체력이 가장 강한 지파로서 패잔병 쫓는 일만 하고 나니까 기드온이 자기들을 소홀히 대접했다는 생각이 든 것입니다. 그래서 기드온에게 시비를 걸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것은 에브라임 지파의 억지입니다. 기드온이 이웃집과 싸운 것도 아니고 분명히 므낫세와 아비에셀 족속, 아셀, 스불론, 납달리 지파가 전쟁에 참여한 큰 일이었던 것입니다. 물론 미디안의 대규모 군대 이동도 있었습니다. 어떻게 이 일이 에브라임 지파에게 들리지 않았겠습니까? 틀림없이 에브라임 지파는 전쟁의 발발 소식을 알고도 모른 척해, 모른 척 했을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그렇다면 에브라임 지파의 심사가 참으로 고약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전쟁에 돌아가는 꼴을 보다가 예상외로 뭔가 기드온에게 유리하게 돌아가는 상황이 되자 느닷없이 전쟁에 뛰어들어 자기들을 처음부터 부르지 않았다고 생떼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전리품을 나눠 갖고 싶은 심사라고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아마 저 같았으면 에브라임하고 한바탕 따지고 했을 것인데, 그러나 놀랍게도 기드온은 너무나도 지혜롭게 이 상황을 처리해냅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첫 번째 교훈입니다. 불평을 하는 에브라임 지파를 잘 처리하는 기드온의 리더십이 참으로 멋지게 드러나 있는 것입니다. 그는 에브라임 지파에게 이렇게 대답합니다. 이 절 삼 절을 보시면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 행한 일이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가 아비에셀의 맏물 포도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나님이 미디안의 방백 오렙과 스엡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으니 내가 한 일이 어찌 능히 너희가 한 것에 비교가 되겠느냐 하니라. 기드온이 이 말을 하매 그때에 그들의 노여움이 풀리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참으로 슬기로운 비유로 에브라임을 달래서 이스라엘 자체의 내분 위기를 무사히 넘깁니다. 아비에셀은 기드온이 살던 지역입니다. 기드온은 자기가 한 일이 아무리 대단하다고 해도 에브라임이 한 일이 더 대단하다고 에브라임을 치켜 올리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 주장을 내세우기보다는 먼저 남의 입장을 이해해주고 더 나보다 낮게 여겨주는 말 한마디가 다툼을 해소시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기드온은 유순한 말과 겸손한 태도로 다른 사람들을 세워주고 높여줄 때 다툼이 해소되면서 좋은 결과를 가져온다는 사실을 확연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혜롭게 다툼을 정리했던 기드온이 이상하리만큼 공격적인 태도를 보이는 모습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사 절에 보시면 기드온과 그와 함께한 자 삼백 명이 요단강에 이르러 건너고 비록 피곤하나 추격하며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소리냐면 싸움에 지칠 대로 지쳤지만 마지막 남은 전쟁을 수행하기 위해서 열심히 적을 따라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숙곳에 이르렀을 때 숙곳 사람들이 그에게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가 숙곳 사람들에게 이르되 나를 따르는 백성이 피곤하니 청하건대 그들에게 떡덩이를 주라. 나는 미디안의 왕들인 세바와 살문나의 뒤를 추격하고 있노라 하니. 기드온과 삼백 용사가 미디안의 두 왕을 계속 쫓다가 숙곳이라는 곳에 도달했습니다. 기드온은 그곳 사람들에게 자기의 처지를 이야기하면서 음식을 요청합니다. 그러나 숙곳 사람들은 기드온을 비웃습니다. 그러면서 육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숙곳의 방백들이 이르되 세바와 살문나의 손이 지금 네 손 안에 있는 거냐? 어찌 우리가 네 군대에게 떡을 주겠느냐 하는지라. 그러자 기드온이 벌컥 화를 냅니다. 칠 절에 보시면 기드온이 이르되 그러면 여호와께서 세바와 살문나를 내 손에 넘겨주신 후에 내가 들가시와 찔레로 너희 살을 찢으리라 하고, 그가 브누엘이라는 곳에 도착해서 또 기드온은 같은 요구를 합니다. 너무나 화가 나서 숙곳을 떠나 브누엘이라는 곳에 도착해서 기드온은 같은 요구를 합니다. 먹을 것은 좀 달라고, 내 백성이 지쳤으니 내 군대에게 먹을 것을 달라고 요구했을 때 그곳 사람들 역시 기드온의 도움 요청을 거절합니다. 화가 난 기드온은 브누엘 사람들에게 가시가 돋친 말을 합니다. 구 절에 보시면 기드온이 또 브누엘 사람들에게 말하며 이르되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에 이 망대를 헐리라 하니라. 기드온이 숙곳 사람과 브니엘, 브누엘 사람들에게 가시돋친 말을 하면서 그들을 저주합니다. 기드온이 처음에 자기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말했습니까? 처음 여호와의 사자를 만났을 때 기드온은 하나님에게 나는 므낫세 지파 중에 아주 작은 자입니다. 나 같은 자가 어찌 전쟁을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전쟁에 내가 어떻게 참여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겸손하게 납작 엎드렸던 사람입니다. 이랬던 기드온이 전쟁에 승리하고 나서는 전쟁을 정리하는 과정 속에서 지방 사람들에게 위협과 공포를 주는 존재가 되어가고 있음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제 힘을 얻었다고 얻은 힘으로 다스리겠다는 처세는 결국 원수를 원수로 낳게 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미디안을 처리했던 기드온의 양면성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하나는 다툼을 진정시키고 평화를 이끌어내는데 성공하는 모습이었고, 또 하나는 오히려 다툼의 주인공이 되어 아쉬움을 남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영적 교훈과 도전이 무엇일까요?
화장실을 들어갈 때와 나올 때의 마음이 다르다고 우리 또한 무엇인가 성취하고 난 후에는 처음에 겸손한 마음을 잃어버리고 그것을 까먹고 있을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초심을 잃어버린 사명자는 이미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 있음을 얼른 깨달아야 합니다. 오히려 승리하고 난 후에 더욱 겸손하고 낮아져서 하나님의 영광만을 드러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를 드러내면서 자기의 공로를 인정받고자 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바라보시겠습니까? 내가 최선을 다하고 고생했다는 생각이 들어도 잠잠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께서 할 수 있게 능력을 주셨음을 감사할 수 있어야 진정 하나님의 자녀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린 고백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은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이 영광을 받으셔야 합니다. 이런 겸손한 모습을 가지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지속적으로 내 갈 길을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의 복으로 풍성하게 채워 주실 것을 믿습니다. 다툼을 처리하는 기드온의 모습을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승리한 후에 겸손하게 형제를 세워주고 돌아보던 그의 처세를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도 다시 영적으로 도전받고 오늘도 주님이 요구하시는 삶을 온전히 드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할 때에 우리의 공로를 드러내지 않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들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한 목소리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사랑 내게 있네. 그 사랑이 날 채우네. 주 은혜 내게 있네. 그 은혜로 날 세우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주기도문 하심으로 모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